수아와 민준이 카페에서 대화를 나누고 있다. 민준아, 너 그거 들어봤어? 청소년 한부모 아동양육 및 자립지원 서비스. 응, 좀 들어봤어. 청소년 한부모들이 자녀 양육하고 자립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라던데? 맞아. 여성가족부에서 하는 거잖아. 자녀 양육 환경도 개선하고 자립 기반도 마련해준다더라. 와, 진짜 대단하다. 그런데 어떻게 신청할 수 있는 거야? 온라인으로 신청하면 현금 지급도 받을 수 있대. 그리고 만 24세 이하의 한부모 가구가 지원 대상이래. 기준 중위소득 65% 이하인 가구면 된다니 꽤 많은 사람들이 도움받을 수 있겠네. 그러게. 그리고 가족 상담 전화도 있대. 1577-4206으로 전화하면 된다더라. 와, 진짜 다양한 지원이 있네. 나중에 이런 정보 모아서 알려주는 것도 좋은 아이디어일 것 같아. 맞아, 필요할 때 도움이 되어야 하니까. 그리고 여성가족부 홈페이지도 있대. http://www.mojip.go.kr/index.jsp. 정말 필요한 분들께 큰 도움이 되겠다. 우리 이런 정보 더 찾아서 알려줘야겠다. 그래, 더 많은 사람들이 알고 도움을 받으면 좋겠어.
수아와 민준이 카페에서 나가며.
오늘 이야기 정말 유익했어. 민준, 다음에 더 좋은 주제로 만나자. 그래, 다음에 또 보자. 오늘 커피 맛있었고 이야기 즐거웠어.